네, 첫 번째가 자, 이의 x제곱이 십이다 에서 이는 십의 x분의 일 제곱. 음, 똑같아. 그럼 오의 y제곱이 또 십에서 자, 오는 십의 y분의 일 제곱. 음. 또 어떻게 이런 게 나오지? y분의 x. 문제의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이렇게는 만들었는데 y분의 x제곱을 어떻게 구하지? 생각 중? 이걸 어떻게 구해? 안 되는데?
X를 그 로그
응. x를
지수 위치 이인
응, 이렇게, 이렇게 고치면 안 되고 얘를 이렇게 해서 음, 밑이 이인 로그 십이 엑스란 얘기지.
위치. 네.
또 얘도 마찬가지로 자, 밑이 오인 로그 십이 와이란 얘기지. 음, 이렇게 x, y를 고쳐야 되네. 그래서 자, 주어진 식은 자, y분의 x야. 자, y가 누구냐? 밑이 오인 로그 십. X가 누구냐? 밑이 이인 로그 십이지. 음, 여기서도 밑이 다르면 계산이 안 돼. 아, 공통적으로 여기 십이라는 게 있네. 그러면 십으로 바꿔. 자, 우리가 로그 A, 밑이 A인 로그 B를 응? 요 A랑 B랑 위치를 바꿔주면 이렇게 역수가 되는 거야. 그 성질에 의해서 여기도 로그 밑이 십일 때 로그 이분의 일 이렇게 역수가 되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밑이 십인 로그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그럼 이렇게 분모 분자니까 자, 밑이 십인 로그 이분의 밑이 십인 로그 오 이렇게 돼버렸네. 응. 이거의 값을 구하라는데 이걸 어떻게 구해? 이거는 거꾸로 줄여서 밑이 이인 로그 오 이렇게 되는 거야. 응, 밑변환 공식. 자, 우리가 밑이 A인 로그 B가 있다. 그럼 C로 고쳐. 밑을. 그럼 밑이 C인 로그 A분의 밑이 C인 로그 B 이렇게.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우리는 지금 이거 쓴 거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요렇게 된다.